이십의 세제곱 더하기 삼십의 세제곱 더하기 사십의 세제곱은 얼마일까요? 계산해 볼까요? 네, 정답은 B, 구만 구천이었습니다. 어떻게 계산하는지 같이 보시죠. 네, 이 문제는 사실 직접 계산해도 충분합니다. 이십의 세제곱은 팔천, 삼십의 세제곱은 이만 칠천, 사십의 세제곱은 육만 사천입니다. 물론 이걸 계산해도 되지만 이 영상은 지수법칙을 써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지수법칙으로도 접근해 보도록 하죠. 이십은 이 곱하기 십의 세제곱이죠. 삼십은 삼 곱하기 십의 세제곱, 사십은 사 곱하기 십의 세제곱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의 세제곱 곱하기 십의 세제곱, 삼의 세제곱 곱하기 십의 세제곱, 사의 세제곱 곱하기 십의 세제곱인데 십의 세제곱으로 묶이죠? 그럼 어떻게 돼요? 이의 세제곱 팔 더하기 삼의 세제곱 이십칠 더하기 사의 세제곱 육십사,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계산하면 얼마예요? 딴따라딴딴 구십구 되고 영 세 개 추가 구만 구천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